조지 러디어드 키플링이라는 영국의 소설가가 쓴 소설 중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정글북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소설은 정글에 버려지게 된, 인도의 정글에 버려지게 된 한 소년이 늑대에게 키워져서 이 아이의 정체성이 인간인지 늑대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다뤄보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소설이죠. 내용을 보면은 늑대에 의해서 컸지만 이 소년 모글리는 결국엔 사람들의 마을에서 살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마을에서 살다가 어떤 사건을 계기로 다시 정글로 돌아가게 되죠. 이 소년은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났지만 그 정체성은 여전히 늑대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을 인간 세계에서도 보였었던 거예요. 물론 이 소설의 끝에는 결국에는 자기의 가족으로 돌아가면서 끝나긴 하지만 이 아이는 인간 세상에서 살다가 다시 정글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늑대라는 그런 정서적인 바탕에서 자란 사람이 사람의 세계에 적응하고 사람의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저는 이 소설을 보면서 그런 그 정서적인 바탕으로 큰 사람이 사람이지만 사람의 세계에서 살아가는 것이 참 어렵구나, 다른 세계에서 살아가는 것이 그만큼 어렵구나라는 이 소설의 내용을 보면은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보면은 죄로부터의 자유, 죽음으로부터의 자유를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묶였던 것들에서 해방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정글에서 자란 소년이 사람의 세계에서 사는 것처럼 이전과는 전혀 다른 정서를 가지고 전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전혀 다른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우리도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을 믿고 나면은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이전과 다른 세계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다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다른 정서적인 배경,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전과 동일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사실은. 예수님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과 동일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듣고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에 매인 삶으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들은. 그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은혜에서 끊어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율법으로 의로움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구약시대에는 율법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죠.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특히 바리새인 같은 그런 율법주의자들은 율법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적용해서 율법을 구원의 기준으로, 율법을 구원의 잣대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율법을 가지고서 구원을 평가하기도 하고 정죄하기도 하고 율법주의자들은 실제로 그랬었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읽는 성경, 우리가 믿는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구원이 주어진다라고 일관되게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을 지키는 자들에게 구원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구원이 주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에 관해서 율법 이전의 사람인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서 갈라디아서나 로마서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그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약시대도 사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들은 자의 삶이 이전의 율법주의자와 같은 그런 삶을 살던 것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해해서 안 되는 것은 이것이 율법의 가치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바울은 이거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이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원을 얻으려면 율법을 지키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의 초점은. 오늘 본문 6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을 공동번역으로는 이렇게 번역을 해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할례를 받았다든지 받지 않았다든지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고 오직 사랑으로 표현되는 믿음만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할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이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할례를 안 받았다고 해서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도 아니다. 할례의 유무, 율법을 지키는지의 유무는 그것이 구원의 절대적인 조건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4절 말씀에서는 율법을 지키면 안 될 것처럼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6절에서는 할례를 받든지 안 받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이 할례 문제에 대해서 왜 이렇게 언급하고 있느냐는 거죠.
당시 갈라디아 지역의 많은 교회들은 율법주의자들에 의해서 많은 미혹을 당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갈라디아는 이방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갈라디아 지역의 많은 성도들은 이방인 성도들이었어요. 이들은 원래 율법을 지키던 사람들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누가 들어갔냐면은 율법주의자들, 율법주의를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가서 그들에게 율법을 지켜야 할 것을 강요를 했단 말이죠. 그 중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받은 율법적인 문제가 할례의 문제였어요. 오늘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게 우리도 그러잖아요. 교회를 한 6개월, 1년 넘게 다니면은 세례 받으셔야죠. 당연히 세례 받으셔야죠. 이거를 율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다는 거예요. 할례의 문제를. 율법주의자들에 의해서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이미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쓸 때는 그런 미혹시키는 율법주의자들에 의해서 이미 할례를 받은 이방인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할례를 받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선언은 사실은 굉장히 절망적인 선언이죠. 받아들이기 어려운 선언이죠. 하지만 그런 이유도 있지만 무엇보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구원론과도 거리가 있기 때문에 바울은 이 할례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율법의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실제로 바울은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보면은 이 할례의 문제가 바울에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 어디에서 드러나냐면은 바울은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자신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게 하거든요. 디모데를 데리고 그 선교 여행을 가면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게 해요. 이런 모습을 보면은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할례의 유무가 아닙니다. 율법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이것이 바울에게 있어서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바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바울은 그리스도인에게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 가장 큰 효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것을 원어적으로 볼 때 역사하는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에네르구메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 이 성경의 단어, 이 성경 말씀 원어를 볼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시제거든요. 시제? 그 시제에 따라서 의미가 많이 달라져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했던, 하고 있는, 할 것, 이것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잖아요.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도 이 단어의 시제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냐면 현재 분사, 즉 지속적으로 역사하고 있다. 그런 의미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어를 바탕으로 다시 해석하면 참된 믿음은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사랑으로서 표현된다. 계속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참된 믿음이. 그리고 이 사랑은 마음 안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행함으로써 드러나는 믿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곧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이유와 목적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 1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이유입니다. 우리를 율법으로부터 해방시킨 이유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입니다. 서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는 우리로 하여금 이전의 삶에서 벗어나게 하는 자유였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전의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서, 그 하나님의 그 세계관 안에서, 그 세계 안에서의 자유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유를 얻은 자는 그 자유를 사랑함에 있어서, 사용함에 있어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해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사랑은 그 많은 단어 중에서 어떤 단어가 사용되었냐면 아가페가 사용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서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사랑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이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 자신이셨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스스로 낮고 낮은 이 땅 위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십자가의 길을 마다하지 않으셨고 우리를 위해 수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율법에 의해 죄의 종, 사망의 종이었던 시절이 있지만 예수님은 그런 묶여있는 분이 아니세요. 원래부터 자유를 가지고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을 이루시기 위해서 스스로 죄의 멍에를 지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사랑이 참 사랑이고 우리가 가져야 할 사랑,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서로 종노릇하는 그 사랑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나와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분명한 사실이죠. 그러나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또 다른 예수인, 우리의 이웃과 어려움을 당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먼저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셨고 우리도 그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서 살기를 원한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사랑의 행함이 있는, 그냥 사랑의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행함을 가지고 우리 지체들 간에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그런 믿음을 소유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행해지는 그런 사랑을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그런 참된 믿음으로 날마다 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우리 강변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